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서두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리에 자신이 없으신 그 누구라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영혼의 단짝. 돼지고기와 김치로 만드는 볶음 요리 돼지고기 김치볶음입니다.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돼지고기를 고르실 때는 가급적 지방이 많은 부위가 좋습니다. 볶을 때 기름이 나오면서 육향이 골고루 입혀지기 때문에 삼겹살을 추천드리지만 앞다리나 뒷다리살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취향껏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먹기 좋게 자른 고기에 후춧가루 뿌리고 다진 마늘 1스푼, 간 생강 반 스푼, 소금 살짝, 맛술 2스푼을 넣어 조물조물 버무려 주세요. 다른 재료 손질할 동안 잠시 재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는 신김치 400g을 준비해 주시고 가급적이면 김치소와 국물을 빼신 후에 너무 크지 않게 썰어주세요. 단맛을 위해서 오랜 조리 끝에 행적이 묘연해질 양파 반 개 얇게 채 썰어놓고 대파는 길게 어슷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반 개 송송 썰어주시면 재료 손질은 끝입니다. 고기 지방의 양이 적으면 식용유 2스푼 두르고 미리 버무려 두었던 고기들을 넣어 볶습니다. 뜨거운 팬 위에서 스스로가 기름을 내뱉을 수 있게 쉴 새 없이 숟가락으로 독려해 주다가 청주 2스푼으로 풍미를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 채 썰어둔 양파 넣고 투명하게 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김치를 넣어주세요. 설탕 1스푼으로 단맛을 올리고 고추장 1스푼, 고춧가루 3스푼 넣어 먹음직스러운 빨간 옷을 입혀줍니다. 팬 한쪽에 진간장 2스푼을 살짝 눌려 간을 더하고 굴소스 1스푼으로 부족한 감칠맛과 간을 맞춰주세요. 고추를 넣은 후에 한 번 더 볶다가 불을 끄고 대파와 참기름을 넣어 잔열해서 섞어줍니다. 완성된 요리를 그릇에 담고 통깨를 뿌려주면 돼지고기 김치볶음 완성입니다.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말이 있듯이 김치볶음은 돼지고기 넣고 볶으면 무조건 맛있다고 합니다. 실패하기 힘든 김치볶음이지만 들어가는 재료의 순서와 몇 가지의 팁을 통해서 훨씬 더 맛있는 볶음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